상대방 팔이 내 몸통 쪽에 있을 때, 그죠? 중요한 거는 깔리면 항상 목을 방어하셔야 돼요. 그래서 크로스, 이 사람이 어깨로 눌러서 크로스 페이스가 되면, 그죠? 압박이 되고 포지션 컨트롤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팔을 잡으시고 팔꿈치로 당겨서 이 팔로 submission 걸지 못하게, 그죠? 그래서 손이 내 아래쪽에 있으면, 그죠? 이 사람 소매를 잡기 쉬워요. 손을 맞잡는 경우, 이 사람의 손을 맞잡는 경우에는 이때는 이제 힙 escape에서 무릎을 넣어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이 골반을 차단하는 거야, 일부러. 왜? 힙 escape에서 무릎 못 넣게 하려고. 그죠? 그럴 때는 소매를 잡으시면 돼요. 소매를 잡고 내 손가락 잡고 잡으실 때 주먹으로 미셔야 돼요. 주먹으로. 그래야지 길이가 멀어지니까, 그죠? 그 다음에 무릎을 다리 쪽으로, 그죠? 통과시키시면, 그죠? 내 손목 쪽으로 통과시키면 쉽게 통과가 돼요. 그래서 발목에다 거셔야 돼요, 항상. 그래야지 내가 이 사람을 밀어내고, 그죠? 또 들어올리기가 쉬워요. 그죠? 들어올리면 반대발로 butterfly hook을 넣으시는 거예요. 다리가 X가드처럼 이렇게 교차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나 세게 끌어안고 누르고 싶어도 눌러지지가 않아요. 그죠? 뭔지 아시겠죠? 그죠? 이게 지금 잘 안 돼. 팔에다 X가드 거는 것처럼 똑같이 만드시면 돼요. 손을 당기시고 팔이 구부러진 상태이기 때문에 힘을 쓰기 힘들죠. 그 상태에서 다시 스파이더로 만드시면 리커버리 하기 쉬워요. 돌아오고 저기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쉽게 리커버리 할 수 있어요. 스파이더 가드에서 싸울 수도 있고, 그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죠. 그죠? 자꾸 일단 크로스 페이스 무조건 submission 방어 첫 번째 깔렸을 때는, 그죠? 이 상태에서 손을 잡으시고 주먹으로 팔이 이렇게, 그죠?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돼요? 무릎 넣기 힘들 수도 있어. 그죠? 그래서 주먹으로 밀면 이 사람이 이 팔 풀려고 하면, 그죠? 더 쉽게 넣어지는 거고, 그죠? 풀려고 안 하고 누르려고 해도 엉덩이 살짝 틀어서 손목과 손목 사이로 집어넣으면 쉽게 들어오니까, 그죠? 필요하면 밀어내고 여러 가지 기술 쓸 수 있어요. 그죠? Butterfly 거시고, 그죠? 그 다음에 다리 들어올리시면 쉬워요. 그죠? 발만 밀면, 그죠? 들어오시면, 그죠? 그래서 리커버리 하시면 돼요. 그죠? 이게 이제 리커버리. 그죠? 여기서 만약에 카운터를 하고 싶어. 그러면 하나 똑같이 할 수 있어요. 밀고 똑같이 하나, 둘, 그죠? 들어올려서 X를 만들어요. X가드. 띄우고 발을 거시고 정면으로 돌아와요. 돌아오고 있다가 이제 만약에 필요하면, 그죠? 당기시고 요 발을 안쪽에다 거실 거예요. One, 그죠? 팔 당기면서 밑에 있는 다리를 치실 거예요. Two. 그러면은 이제, 그죠? 리버스 트라이앵글 초크가 돼요. 팔 당기시고 다리를 꼬시면 돼요. 꽈서 밑으로 들어가서 발목을 잡으시면 타이트하게 꼴 수 있어요. 그죠? 당기고 타이트하게 꼬면 리버스 트라이앵글 초크가 돼요. 손을 놓고 허리 끌어안고 당기세요. 졸라. 그죠?
그리고 이제 이 리버스 트라이앵글 초크가 그냥 트라이앵글 초크보다 파워가 훨씬 세요. 그죠? 실제 해보면 걸리는 힘이 더 세. 그죠? 다시 이거는 내가 카운터 필요할 때, 그죠? 잡고 점수에서 지고 있어. 그럼 카운터 해야 되지. 죽으나 사나 살아남아야 돼. 이겨야 되니까 하나, 엉덩이 끌고 무릎, 그죠? 앞으로 들어 올려서 발 넣으시면, 그죠? 스파이더로 돌아왔다가, 그죠? 돌아왔다가 기회가 돼요. 끌어내리고 다리를 빨리 바꿔서 목에다 걸고 팔을 당기시면서 밑에 있는 발을 넣으시는 거예요. 그죠? 잡고 다리 꼬고 내가 완전히 남북으로 들어가면, 그죠? 다리를 꼬을 수 있어요. 만약에 안 꼬아지면 한 번 더 잡아당기시고 팔 당겨 타이트하게. 그 다음에 허리 끌어안고 팔 당긴 다음에 꽉 조여주는 거예요. 그죠? 이거 이렇게, 그죠? 자, 그래서 유도에서는 가로 누르기라고 있어요. 가로 누르기가 뭐냐면 이 사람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꾸 눌러 이제. 그 다음에 누르고 유도에서는 이렇게 3초 지나면은 한판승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로 누르기가 되면 어떤 상황이 생길 수 있냐면 주짓수에서 가로 누르기를 안 쓰죠. 왜? 이러면 내가 얼굴 밀고 다리 올리면, 그죠? 똑같이, 그죠? 가로 누르기가 잘못됐다는 뜻이 아니에요. 그죠? 이럴 수가 있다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top에 있는 사람이 항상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똑같이 목방하고, 그죠? 이 사람이 위에 있어도 마찬가지예요. 위에 타이트하게 잡아도 목방하고, 그죠? 소매 잡고 팔을 뻗으세요. 똑같이, 나머지 똑같아. 그죠? 잡고 팔 뻗으면 팔이 미끄러지니까 발을 뻗는 게 아니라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무릎을 허리 핀다는 식으로 무릎을 이렇게 끌어내리는 거죠. 이렇게 하나, 그죠? 이 상태에서 이 다리를 이 팔 위에다 올려요. 왜냐면 내가 그냥 손 놓으면 이 사람 손이 다시 돌아오니까. 그죠? 그러니까 막는 거야. 이렇게 해서 넣어놓고 막아요. 이렇게. 잠깐만 막으면 돼. 그래서 손날로 목을 밀어요. 밀고 다리 꼬면, 그죠? 잡아서 트라이앵글. 그 다음에 원래는 허리를 이렇게 피면 안 돼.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 몸을 접은 상태로 유지하는 거야. 주짓수는 항상 접은 상태로 유지하는 거야. 남보고 들어가면 반대손으로 내 발목을 잡을 수 있어요. 그럼 확실하게 꼬을 수 있게 돼. 그죠? 그러고 나서, 그죠? 꼰 상태에서, 그죠? 몸을 웅크리면서 다리 졸라야죠. 그죠? 허리를 항상 트라이앵글 잡고 허리 피는 게 아니야. 몸 웅크려진 상태에서 다리를 졸라야지 파워풀하게 졸을 수가 있어. 그죠? 다시. 그죠? 목방하시고, 그죠? 목방하시고, 그 다음에 상대방 소매가 가까이 있으면 소매를 잡으세요. 이거는 힘이 크게 안 들어. 그죠? 잡고 팔을 뻗으시면 돼. 주먹으로 뻗으시면 이 사람이 손 빼기 힘들어요. 그래서 손 빼려고 해서 공간이 생기면 무릎 넣기가 더 쉬워지지. 그죠? 팔을 당기면 팔이 이 사람 팔 접히니까 이 사람 얼굴이 내 쪽에 있어도 내가 허리 피면 머리가 아주 내려가잖아. 그죠? 이렇게 내려가게 만드는 거야. 그죠? 그 상태에서 다리 올리고, 그죠? 원래 이렇게 하면은, 그죠? 다리를 이용한 키록이 걸리죠. 그죠? 이거는 어디까지나, 그죠? 그냥 다시. 그래서 먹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똑같이 항상 submission 방어 신경 쓰고요. 이 사람 머리 가까이 있어도, 그죠? 소매 잡고 팔을 뻗고 무릎을 넣어서 팔은 당기시고, 그죠? 항상 발목에다 걸고 똑같이 하나, 그죠? 이 사람을 밑으로 밀어내리는 거야. 얼굴을 이 사람 밑으로 밀어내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이 팔을 돌릴 건데, 그죠? 이렇게. 그러면 내가 이 팔 당기면 arm crank가 걸려요, 실제로. arm crank를 시도하면서 기술을 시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팔이 돌아가야 돼요. 그래야 이 사람이 팔이 앞 걸리기 때문에 escape를 이제 더 못 가고 딸려오는 거거든. 그래서 이거를 목을, 이 사람은 내가 이렇게 내리면, 그죠? 목을 자꾸 당겨요. 반대로, 그죠? 이 사람은 밑으로 끌어 안 내려가려고 잡잖아. 그러면 팔 전체로 하셔도 좋고 손으로 돌리셔도 괜찮아요. 근데 보통은 팔 전체로 하는 게 훨씬 더, 이 사람 팔이 이렇게 돌아가야 돼. 이렇게, 그죠? 그래야지 쉽게 넘어가니까. 그 다음에 내 머리가 약간 대각선으로 해서 이 사람 엉덩이 쪽으로 내 머리가 들어가서, 그죠? 고개 저쪽으로 돌리시고 넘어가는 사람은 이쪽 어깨로 넘어가야지 목이 안 다쳐요. 그죠? 그럼 이제 그러면 이렇게 쉽게 주세요. 그죠? 다시. 제가 일부러 천천히 하고 있는 거야. 그죠? 빨리 확 하면 arm crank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죠? 잡고 잘 arm crank를 잘 수 있는 사람은 팔을 이용해서 이 사람 팔을 이렇게 비트는 거야. 그죠? 팔 비틀고, 그죠? 비틀고 머리가 땅에 처박히면, <laughs> 그죠? 그죠? 그러면은 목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해보시면 걸려보면은 이제 팔에 이제 통증이 와. 그죠? 거는 사람 잘 걸 수 있으면 팔에 통증이 오게 확 걸면 돼. 그죠? 그죠? 잘 하는 사람은, 그죠? 내가 아직 완전히 깔리지 않으면 이걸 안 잡아도 똑같아. 이 사람 목을 밀어서 내 하체를 밀어요. 그런 사람이 크로스 페이스를 만들려고 내 목을 자꾸, 그죠? 다 버텨. 그때 이제 순간적으로 탁 치면, 그죠? 그러면 이제 뒤집을 수 있게 돼요. 그죠? 걸리는 분은 팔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니까, 그죠? 이쪽 어깨를 구르시면 돼요. 시선을 한쪽으로. 왜냐면 머리부터 떨어지면 arm crank도 쉽게 걸리고 잘못하면 이제 목 같은데 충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연습하는 과정에서.